오늘 성경은 교회를 뭐라고 정의하는가? 단순합니다. 예수님은 교회의 머리시고 우리는 주님의 몸된 교회로 온 세상 안에 만물 안에 충만해서 온 세상 안에 하나님의 계시를 알리는 것이 교회의 사명이다. 그런데 교회 안에는 여러 지체들이 있잖아요. 여러 지체들. 로마서 십이 장 사 절로 오 절 말씀 봅시다. 우리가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으나 모든 지체가 같은 기능을 가진 것이 아니고, 우리 기능 다릅니다. 다 달라요. 그래서 시기할 것도 없고 질투할 것도 없고 돌 던질 것도 없어. 다른 것뿐이야. 다른 것뿐. 알았죠? 자, 오 절 봅시다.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우리 예수님 빼버리면 우리는 교회가 될 수가 없습니다. 머리이신 예수님 중심으로 함께 모인 우리가 함께 한 몸 공동체가 되어서 지체가 되었다. 이것이 오늘 성경이 교회를 향한 정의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해. 지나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냥 목사는 목사의 자리에서, 중직자는 중직자의 자리에서, 교역자는 교역자의 자리에서, 성도는 성도의 자리에서 각 사람의 지체, 믿음의 분량에 맞도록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마라. 그것은 불법이다. 왜요? 우리는 각 지체로서 저마다 다 역할이 다르기 때문에, 역할이 다르기 때문에. 교회 안에 주신 네 가지 기도 제목, 에베소서 일 장 십칠 절로 십구 절 말씀 속에 네 가지가 있어 봅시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첫 번째는 하나님을 알게 해주세요. 왜요? 교회는 세상에 하나님의 계시를 알리는 것이 교회거든요. 두 번째는요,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하나님은 오늘 각 사람을 우리에게 부르실 때에 그 소망은 각자의 삶의 현장에서 목자 되어 살려내는 하나님의 계시를 전하는 것이 부르심의 소망입니다. 자, 세 번째를 유의해 보셔야 돼요. 세 번째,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이 풍성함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이거 말입니다. 성도 안에서라는 말이 유일하게 요 구절에 딱 한 번 나옵니다. 다른 모든 성경은요, 그리스도 안에서. 그러면 왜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 왜 성도 안에서 천국에 장차 우리가 받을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을 왜 우리 성도 안에서, 성도 안에서 찾을까요? 바로 이겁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아니라 교회된 우리가 오늘 이 땅을 살면서 천국을 이곳에서 맛보아 이곳에서 천국을 함께 누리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가진 자가 내가 가졌다라고 생각하는 이 모든 것을 흘려내려 보낼 때 그 속에서 흘려내려 보내는 내가 천국을 누리게 됩니다. 이것이 교회여야 합니다. 예수를 믿는 그 순간 우리 모두는 흘려내려 보낼 게 너무 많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각 사람이 흘려내려 보낼 것이 무엇인지를 잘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너무너무 많습니다. 그런데 오늘 저와 우리가 적어도 기존 성도라면은 기도로 흘려내려 보내야 합니다. 그래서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이 풍성함이 무엇인가를 우리는 맛보아 알게 되는 것. 그 네 번째는 뭡니까? 다음 절 봅시다. 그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기를 구하노라. 바울 사도는 이 네 가지 지혜와 계시를 주셔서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마음눈을 밝혀주셔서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인지 알게 해주시고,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그 크신 힘과 위력의 능력이 무엇인지 알게 해달라고. 이것이 오늘 교회가 우리 모든 지체들을 향하여 끊임없이 기도해야 될 기도이며 세상을 향해 흘려내려보내야 될 믿음의 복된 삶인 줄 믿습니다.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우리 연결되어 있어야 돼요. 혼자 신앙은 절대로 건강할 수 없습니다. 나 홀로 신앙은 교회가 아니란 말입니다. 그 안에서, 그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졌다가 아니고 미완성 성전이 되어가고, 다음 절요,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로서 우리 모두는 미완성, 불완전입니다. 불완전. 먼지가 푹푹 나는 거야. 썩은 냄새가 나는 겁니다. 교회가 교회됨의 원리 중심은 이겁니다. 따라합시다. 거룩함, 거룩함, 성령 안에서 하나됨. 예, 거룩함과 하나됨을 잃어버리는 그 순간 그는 사단의 밥이 됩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일 절로 삼 절에 우리는 이 거룩함을 성령 안에 하나 되기 위해 어떻게 해야 될까? 그러므로 주 안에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모든 다섯 가지요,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교회는 겸손해야 됩니다. 온유해야 됩니다. 오래 참아야 됩니다. 사랑으로 용납하는 교회가 돼야 합니다. 이것을 통틀어서 한마디로 뭐라 하죠? 성령 안에서 하나 되는 교회가 되도록 힘써 지키라. 힘써, 힘써라, 힘써라. 우리 모두 그리 합시다. 공동체를 하나로 만들어가는, 그래서 멀리 보게 하시는 예수님의 방법, 예수님은 모델이 되어 주셨습니다. 결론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일 절로 사 절 말씀 봅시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하나가 되라. 하나, 하나가 되라. 순복음춘천교회 성도들아, 하나가 되라. 하나가 돼야지 됩니다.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이겁니다. 이겁니다. 예수님이 오셔서 하신 모습이 이거예요. 내가 더 잘났다고 하는 그 순간 그는 교회에서 이탈됩니다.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길 때 각각 자기의 일을 돌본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여. 할렐루야. 이것이 교회입니다. 자, 이 일을 누가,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사람, 누가 이 일에 본이 되셨나? 빌립보서 이 장 오 절로 팔 절 다 같이요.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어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시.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으라. 예수님의 생각을 품으라는 얘기입니다. 어디까지요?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인간의 모습, 창조주 하나님이 피조물의 형상을 입고 오셔서 피조물 때문에 십자가에 죽기까지 사랑하신 그 사랑으로 우리가 온유와 겸손함으로 공동체 안에서 살아갈 때 멀리 보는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의 삶인 줄 믿습니다. 왜 성경은 그렇게 겸손을 강조할까요? 우리의 왕이신, 우리의 주이신, 아버지이신 우리 주님이 겸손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아버지를 닮는 것이, 우리의 주, 우리의 왕 예수님을 닮는 것이 당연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처럼 겸손의 자리에서 누군가를 발을 씻겨주는, 예수님 마지막 읽고 마칠게요. 요한복음 십삼 장 십이 절로 십칠 절에 보면은 마지막 만찬석상에서 발을 씻겨주십니다. 봅시다. 그들의 발을 씻으신 후에 옷을 입으시고 다시 앉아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아느냐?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또는 주라 하니 너희 말이 옳도다. 내가 그러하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아멘. 자, 여러분, 서로 발 씻어주는 것이 뭐죠? 발은 육체 중에 제일 지저분한 곳 아닐까요? 그렇지만 이 발은 그를 지탱하게 하는 힘이 있는 곳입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약점이 있습니다. 우리 약점을 덮어줍시다. 우리는 입을 꾹 다물고 있다가 하나님 앞에 토해내셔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한 번도 그 우리가 토해내는 것을 거부하지 않습니다. 다 들어주시고 기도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바꿔가는 겁니다. 자, 우리 성도님들 안에 오늘 이 말씀 제목처럼 멀리 보게 하는 예수님의 마음, 이 마음은 두 가지를 마음의 중심을 닫고 설교 제목을 했어요. 그 사람이 변화될 것을 멀리 바라보고 온유와 겸손함으로 오래 참고로 사랑으로 용납하자. 그 사람. 또 다른 한 가지는 멀리 보는 것은 장차 하늘나라에서 칭찬 듣고 상 얻을 것을 바라보며 멀리 보면서 우리가 그렇게 살아내자. 그러면 주님이 여러분을 기뻐하십니다.